아, 짠, 짜.
어, 진짜 맛있다.
짠데 그걸 줬는데 성덕이.
음. 음, 야, 너무 맛있다 진짜.
줬네. 상추 싸서.
아, 불고기랑 있는 거예요?
이건 불고기다 넣은 거야.
자,
이거 왜 안 먹어?
어, 먹고 싶어.
마블링 보십시오. 마블링.
먹어. 소화 안 돼. 왜 그렇게 안 줘?
음, 음, 아니, 다리가.
너 아빠 다리하고
아,
아니, 다리, 뭐, 다리가.
다리 아파?
음.
아빠, 아빠는 어떤 다리를 하든 아빠 다리예요.
다리 안 좋아?
아빠니까. 아, 재미없는 아재개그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재밌었어.
자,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들어왔어.
왜?
누구 들어왔지? 한 명 들어왔는데 상현인가?
어디?
아, 제 유튜브 지금 실시간 라이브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 상현이 들어왔어?
음. 자, 어, 뒤집어줘.
상현이 일할 텐데.
나 일단 먹는 모습. 어? 윤철이네. 윤철이 들어왔네. 내 친구 윤철이 들어왔네. 안노을 티비. 어, 윤철아 미안하다. 나 혼자 먹어서. 소고기야, 소고기.
<laughs> 뭐야, 이거 진짜.
윤철아, 자, 먹어줄게. 자, 소고기 쌈장 묻혔고요.
그거, 그런 것도 있어?
재미를 위해서 깔깔이를 입었습니다. 깔깔이. 말년 병장. 음.
불고기 먹어봐. 불고기가 맛있으면 불고기를 먹어.
고맙다, 들어와줘서.
다시 불고기도 먹어.
음.
응, 딱 먹게. 나 밥 고치느라고 먹어가지고 지금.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윤철아?
이러고 싸먹어요.
윤철아, 달려올래?
싸먹어. 파 좀 싸먹어.
야, 소고기 너무 맛있다 진짜.
그만 먹으면 안 돼.
윤철아, 야, 소고기가 입에서 녹아요. <laughs> 그 소금 있어요, 엄마.
아, 어떻게 약 올리는 것 같다. 하지 마.
소금? 소고기는 그 소금장이지.
아, 기름장이.
기름장이지.
몰라. 기름.
일단 잠깐만.
맞아, 맞아. 엄마가
자, 아, 윤철이가 봐줘가지고 지금 다행히 한 명이 있습니다 지금.
기름장.
음, 소고기 좀 보여줄게요. 자, 자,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커팅식.
어, 기름장 찍어 먹어. 기름.
동생이고요.
여기 기름장.
오랜만에 목이 니스칠 좀 하네요. 소고기 때문에 목이 니스칠 좀 하고 있어요. 야, 어머니 미인이시죠?
뭐야.
아,
미리 한번 빵긋해야지.
네, 방금 해야지.
<laughs>
야, 소고기. 아, 지호 들어왔네요. 지호 두 명 됐네요. 지호. 아이고, 지호 들어왔습니다. 지호가 소고기를 노래를 불렀었는데, 어?
오라 그래. <laughs> 오라 그래.
지호가 소, 아, 달려오세요. 엄마가 오래요. 엄마가 오래요. 지호, 뭐 윤철이 다 오세요. 달려오세요.
오라 그래.
근데 지호 지금 여수 가고 있지 않나? 벌써 여수 갔지 않았나? 여수? 자, 이번엔, 자, 이번엔 기름장, 기름장을 찍어서 먹겠습니다.
기름장도 한번 찍어 먹어봐.
기름장, 기름장에 찍었습니다.
근데 상추 하기야.
음.
말소리 들어가는 거야?
네, 들어가요.
아. <laughs> 아이.
진짜 입에서 녹는다. 어, 야, 너도 맛있게 먹어. 비빔밥에 된장찌개 괜찮지. 음,
응. 짜게 먹지 말고 이 파 같은 거 좀 먹어.
음, 네. 자, 이게 뭐라고 하죠? 파슬리 뭐라고 하지 이게? 파채?
파.
지호가 어머니 안녕하세요 하네.
응, 안녕.
음.
다음에 언제 한번 상준네 놀러 와.
지호 가끔씩 와요. 오, 세 명 됐다. 한 명 더 들어왔어.
그래? 언제
자, 들어오신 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명 됐네. 와.
언제 날 잡아서 한번 놀러 와.
어?
그리고 여- 선, 상준이한테 연락하고 그러면 한번 음식 만들어 가지고 올 테니까.
<laughs> 아니, 아니, 예, 네. 네. 어, 예진아 들어왔어. 사탕요정님 들어오셨고요. 또 동혁, 메시, 메시, 축구스타 메시도 들어오셨어요. 네 명 들어왔네요.
조금 미안하네. 같이 먹어야 되는데.
자, 미친듯이 먹어줄게요. 또 이제 소고기입니다. 자, 소고기 저는 개인적으로 쌈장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쌈장. 자, 아, 쌈장입니다.
상당히 좋아해.
여러분들 대리만족하십시오.
에이, 그거 뭐 하는 거야? 다 오는 거야?
어, 음,
상당히 뭐 좋아해?
여기 미미 뜬다. 미미. 요리왕 비룡 미미 떴어요. 지금 너무 맛있어서. 아, 네, 김지호. 잘가, 지호야.
마늘 많이 먹어. 마늘. 어? 아빠 음료수 만약에 저기 있어? 냉장고에.
맛있다.
조금 남은 거 아빠 드려.
음. 여러분, 너무 고기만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야채, 상추도 같이 먹어줘야 돼요. 음.
밖에 날 싸늘한데 이렇게 해서 먹어도 괜찮네, 그지?
그래, 예진아. 자, 고기 보여줄게. 자, 고기가 또 이거 나왔습니다. 상덕아, 좀 가까이 좀 보여줄래?
뭐요? 속으로 우리 맨날 먹는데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와.
우리 맨날 먹는데 그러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저 소고기가 제 주식이에요. 자, 기름장, 기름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 환호해주세요.
이거 먹어.
이업, 이업, check it up, check it up, 이업, 이업.
상준아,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어.
네? 자, 입으로 투척해주세요. 잠깐만요. 엄마가 입으로 저 이거, 이거 배터리 충전해가지고.
이거 뜨거워, 위험해. 야.
음.
내가 미안하네. 자주.
맛있다.
요즘 이제 너무 또 어떻게 보면 약 올리는 거 아니지만 또 약 올리는 것 같은 느낌이.
뭐 들어갔지? 매콤하네? 음.
그래요. 너무 하지 마.
음,
아, 요즘 요즘 이게 트렌드예요.
음, 그렇지.
그래요?
음.
약 올리는 건 아닌데도 이제,
음.
그치, 좋은 마음으로 하는데.
음,
아니, 먹방 해달라고 아까 예진이가 먹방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랬어?
자, 소금장 들어갑니다.
괜찮아? 하나 먹어볼까? 저, 저, 저기 할까봐.
음, 먹어.
아, 떨어졌어.
걱정돼서.
음, 저기 마늘하고 먹어.
떨어졌어, 다리에. 휴지 좀 상동아. 휴지 없어?
응, 줄게.
응. 자, 네 혓바닥 여기 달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아유, 하지 마.
아, 농담이에요.
그런 건 안 좋으니까.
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너무 섹시한 말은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자, 자.
<laughs>
어, 맛있게 먹어. 안 놓을 티비. <laughs> 어우, 쏘리. 어, 어떻게 튀었어.
아.
자, 안 놓을 티비, 티비님 맛있게 드세요.
응, 그, 그, 뭐.
어, 다섯 명이다. 한 명 또 누구야?
어머.
다섯 명 됐어.
이, 이거 먹으면 불고기도 먹겠다.
어, 윤철아,
그게
이거 농협에서 그 사람들은
윤철아, 틀어놓고 가. 틀어놓고 가. 나 열 명 한번 찍어보자. 응?
장터에 나와서 금요장 사는 사람들은
열 명 한번 찍어보자.
음,
한우 아닌 거 선풍 가지고 못 나와, 그런 데는.
음,
응. 큰일 나, 거기는.
음.
거기서 산 거야.
아, 진짜 입에서 녹아요.
금요시장.
음,
음.
괜찮네.
음.
아.
전복도 먹어, 전복.
어, 열 명 찍어보자.
음.
좋아요 세 개 감사합니다.
맛있어.
야, 별풍선 없나요? 유튜브는 별풍선 없죠?
먹어, 또
음.
죄송합니다. 자, 이거 뭐야? 이건 뭐예요?
가지전.
정말 가지가지 하네요. 가지가지해요. 소고기에 이어서 가지전까지.
아빠, 커피들이라고 다섯 마리 넘어. <laughs> 어떻게 먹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저기야.
아유.
이거 맛도 없어. 저기 탄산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콜라가 한 세 달 됐어요. 콜, 네, 세 달 된 콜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봐, 거기 막 나오면 씻고 안
엄마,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나잖아.
아니요, 탄산이 하나도 없어. 콜라인데 탄산이 하나도 없어.
너무 많은 거잖아.
아니, 열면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소리가 없잖아.
소리가 하나도 없잖아. 거의 그냥 물 수준이야, 물 수준.
음, 물 수준이지.
아니야.
색깔만 검은색.
아니, 설탕, 설탕 느낌.
이거, 이거 그러면 이거 이따가 저기다 부어, 이따가.
엄마, 그거 그냥 염색약이라고 생각하면 돼. 탄산이 다 빠졌어.
아니, 먹어봐봐.
다 빠졌어.
아니, 어떤가 봐봐.
보세요. 여, 이거 봐. 탄산이 하나도 없잖아. 각 보여줘야 돼. 여기 보는 사람 보여줘야 돼.
아유, 너무, 너무 달어.
보여줘야 돼.
그러니까 달기만 하지.
어.
그래, 이거는 거의 그냥
아유,
탄산하고
검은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와서 저거 먹고 딱 맞을 뻔했어.
간장이에요. 재밌습니다. 간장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탄산이 하나도 없어요.
상현이까지 먹어야 돼.
콜라가 제 냉장고에 한 세 달 있었는데 탄산 다 빠졌어요.
고기 먹었으면 딱 맞을 뻔했어. 당연히 소고기만 또.
다음. 자, 마늘 먹고 사람 되겠습니다.
동진이 내일 먹으라고 조금 해놓고 나머지는 좀 상현이 저기
마늘 먹고 사람 되겠습니다.
응, 상현이 주고,
고기 다 저기랑
아,
상현이 좀 주고, 형들 좀 가져갈래?
정훈이랑 먹으라 그러면.
정원 저기랑 같이 먹을래?
음,
저 근데 내일 바로 먹어야 되나?
진짜 안 먹으면 변하지.
마늘이 지금 <laughs>
냉장고 넣어야지. 냉장고 들어가?
생마늘이 아니라 구운 거라서 좀 괜찮아요.
아니, 내일 안 먹어도 냉장고에 들어가면 괜찮아.
지방방송이 크네요. 잠깐만. 아, 여기 뒤에 제, 제 침대예요. 침대. 이불 보이죠? 침대입니다.
이거 엄마가 하나 줄 테니까 가져가서 밥 비벼 먹어.
제 뒤에 베개 있고요.
저거 한번 먹어봐.
아니 먹어보고 아니 마음에 안 들면 가져가면 괜히 그 먹지도 않아.
저 멸치가루야. 고추하고. 멸치가루야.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다.
짭짤한데 밥 비벼 먹으면 이따 한번 비벼 먹어봐봐. 얼마나 맛있는데.
뭘 비벼 먹어요?
이따 비벼 먹어봐봐.
뭐를?
고추, 멸치. 많이 먹어요.
음,
소화제를 먹어야 되는데 소화제를 안 먹었어.
배불러서. 아니 아까
뭐 먹었다고?
자, 어머니를 찍으니까 사람이 한 명씩 한 명씩 더 들어와요.
전 먹었, 전 먹었.
엄마가 이뻐서 그런가 봐.
진짜?
여섯 명 들어왔어요 지금. 자, 고기도 먹습니다.
오랜만에 나타났어.
여섯 명 됐습니다. 여섯 명.
야, 부끄러우니까 끄, 끄는 게 좋은 것 같다. 응? 많이 먹어, 천천히. 왜 이렇게 뜨거워?
음.
아, 기름.
응?
소고기는 문져서 많이 먹는.
그럼 또 불고기 아니야?
오늘 목에 니스칠 좀 하네요. 니스칠.
불고기 먹어.
음. 지금 소고기만 해도 맛있는데 종류가 다양해요. 보여드리면 왜 안 돌아가지?
먹어.
여기 보면 게도 있고 게도 있고.
더 먹을 수 있어?
아, 아 따가. 자, 자, 니들이 게 맛을 알아?
아.
게 먹어.
그리고
이거 먹고 여기다 접시
음, 아, 이거 이것도 보여드리겠다. 자, 자, 전복.
안 먹었었구나. <laughs>
전복이에요. 전복.
아유,
전복이 그 바다로 따지면 뭐죠? 전복이?
음? 배가 넘어진 게 전복이지.
삼이지.
아, 배가 넘어지게 전복이라고 <laughs> 진짜 아재 개그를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 아빠 말이야.
나 이 내장 잘라.
자, 역시 센스 있었습니다.
아야.
자, 먹어보죠.
아유. 아, 세상에 코미디보다 더 재밌어.
네, 자, 어머, 어우, 고기, 아, 쌓였어.
같이 싸먹어.
이거 빨리 먹어줘야 돼요. 너무 쌓였어요. 너무 쌓였어요. 이게 고기는 아시죠?
뜨거운 거.
살짝 살짝 익혀서, 살짝 살짝 익혀서 먹어주는 게 제일 맛있어, 소고기는.
먹을 만큼 먹었, 먹었어?
자, 오늘 제가 찍을 생각 없었는데 유, 예진이가, 예진이가, 이쁜 예진이가
먹었어? 더 먹을 수 있어?
먹방 좀 찍어달라고.
어?
그렇죠. 뭐, 뭐.
맞나요?
이제 얘 먹고 나서 먹을 수 있으면.
아니면 구워서 상현이 주게 이거.
어.
어? 구워서 줘도 되지.
더워서? 그냥 이 형태 가져가는 거야.
예진아, 밥 먹었니?
구워서 주면 더 맛없어. 그냥, 그냥 주는 게 나아.
밥 먹었어?
아니, 데워서 먹겠지, 지들이.
아니, 아니, 그냥 주면 진짜 더 먹지.
응.
아이니? 아이니가 같이 있어? 너 아이니 너 영숙 집사님이랑 꽃구경 갔잖아.
안 먹어?
꽃구경. 꽃구경 갔잖아. 아니야?
이따 갖고 와봐. 이거 먹고 나서.
같이 있니?
흐지부지 지금 그냥 이따 다 먹어도
어.
자,
괜찮잖아.
그래도 조금씩 맛봐야지.
들어갑니다. 너
조금씩은 맛봐.
음.
우리 집에 올래? 자, 우리 집. 아, 음, 소고기가 제 입이 집이거든요. 집 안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 아, 아인이가 먹방하자고 했다고? 오케이.
밥을 먹어요. 국수 해준다 했는데 그냥 밥 먹어.
음.
강민 아빠 맨날 국수 먹지. 아니면 국수 해줄게 금방.
아니 아니.
이미 너네 집에 있어. 센스 있었어요, 예진이.
아니 시켜야지 맛있네. 어우, 아우 배불러.
벌써 배불러요?
아까 저기 전하고 저것도 먹었어. 너 저거 안 먹었지? 꼬치.
그치?
꼬치요?
꼬치.
오뎅 꼬치?
음.
응, 해.
저거 아빠 보여줘야 돼. 저거 한번 보여줘야 돼. 저거 한번 보여줘야 돼. 지금 촬영을 위해서 지금 다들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자, 자, 오뎅 꼬치도 있네요.
아이.
두정동의 꾼떡보다, 두정동의 꾼떡보다 더 맛있는 오뎅인가요?
아빠 잘 부려먹네 아주. 아,
뭐,
아빠가 백두산에서 엄청 큰 도움이 되셨어요. 백두산 물구나무 서기를 했었는데, 백두산에서 물구나무 서기를 했었는데 그때 아빠가 잡아줬어요.
먹다 그거 올려 올려야
아, 지금 예진아 밥 시간이라서, 밥 시간이라서 지금 간 것 같아. 아까 친구 한 명도 밥 먹으러 간다고 하고 또 친구 다른 한 명도 지금 버스에서 뭐 된장찌개 뭐 비빔밥 먹어야 된다고. 자,
이거 먹어. 밥을 갖고
아, 말하지 마.
음.
말하지 마. 말하면 안 돼. 예진아. 예? 아니 아니. 그럼 또 아줌마한테 얘기하면 안 돼. 우리 둘만의 비밀. 한 명이 또 들어왔네. 네 명 됐네요. 네 명. 예진아, 아까 아빠가 이 전복을 뭐라고 하는 내가 물어보니까 버스가 전복된 거래. 정말 재밌지? 한번 웃어줘 크게. 아, 왜 불지? 이거 뜨겁지도 않은데? 야, 빨리 들어와. 왜 안... 짭짤하네요.
뭐 먹는 거 같지도 않고 뭐 먹어. 야, 이거 묵도 해줘야 되는데.
한 명 됐다.
먹을 때 일단 엄청 많이.
예진아, 너 혼자 남았다.
상다가 매실 다 먹어 그럼. 자꾸 자꾸 탄산음료만 먹으려고.
아, 여기는 집이지, 집.
응?
나 이거 사과 씻어.
밥 줄게 밥. 아니요 거기 그, 그거 했잖아.
예진아 고맙다. 예진이만 봐주네.
어?
사과 사과
아니 마요네즈 묻힌 거 안 났어?
예진이 고맙네.
사과 먹었어 내가.
어, 사과 해줄게. 깎아 먹어 우선. 상다가 우선 칼 어디 이거 손 이거 칼, 칼.
예전에 이거, 이거 엄마가 매실이니까 매실 이렇게 따로 먹으라고 하는 거야.
아빠 칼 어디? 아, 이것도 안 주고 엄마가.
매실?
음.
이거 먹어. 고추장 찍어.
소화제로도 좋고.
고추장 찍어서 먹어.
음.
여기다 고추장. 어.
예진아, 두 명 됐어. 두 명 됐어. 한 명 누구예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가져가. 초장은 따라서. 응? 응. 다 좀 이따 깎아줄게. 고기 더 먹고 먹어야지.
하면서 봐.
어?
이거 매실 물 타 먹어야 되는 거지.
아우, 타 먹어야 돼. 원액이야.
어우, 되게 진하네. <laughs>
아빠가 지금 매실을 원액 그대로 마셨어요. 물에 타 먹어야 되는데.
이것도 많아, 상준 아빠.
아빠, 아빠 매실 좀 보여줘요. 매실. 아빠 매실.
안 돼.
매실. 원액을 그대로 드셨어. 물 타 먹어야 되는데.
음.
기분이 어떠세요?
저기 소화 잘 돼.
아니, 이거 이것도 많어.
아, 소화가 잘 된다고 하시네요.
여기다 놓고.
알았어, 나눠서. 아니, 그 얘들 컵에다 나눠서 같이 먹어.
어, 아니야, 이거 엄청 많은데.
그냥 같이 먹어.
이거 탈 거지.
맛있습니다. 책 구겨졌어? 그럼 예진아, 책을 다시 피면 돼. 다리미 있니 집에?
아직 말로 좀 더 비벼봐야 돼.
다리미로 한번 펴봐. 자,
더 따 먹어야 돼.
음.
자, 그 초장은 왜?
좀 더 타야 돼.
아, 오징어.
아, 예.
아니, 너무 약하게 타졌어. 내가 물을 너무 많이 탔네.
음.
어, 네 명 됐다. 감사합니다. 다섯 명, 와! 열 명 찍으면 제가 리액션 갑니다. 열 명 찍으면 리액션, 리액션 갑니다.
그거 어떻게 되는 건데?
열 명 찍으면 제가 어떤 리액션 갈까요?
응.
춤 한번 추겠습니다. 열 명 찍으면 춤 한번 추겠습니다. 예진아, 너네 언니, 동생, 아빠, 엄마 핸드폰 다 켜서 들어와. 그럼 열 명 된다. 예진아, 예진아, 어머니, 아버님 부탁드려봐. 자, 자 이번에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이게? 이거 나무처럼 생긴 거 뭐죠 이게? 좀 알려주세요. 지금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이거 뭐예요? 아, 브로콜리. 전문 용어로 브로콜리입니다. 물구나무서기 백출을 해달라고? 일단 알겠어. 열 명이 안 될 것 같아, 예진아. 그리고 열 명 되는 순간 꺼버리면 돼.
아빠,
<laughs>
어?
과도 못 봤어?
응?
자,
과도. 혹시 과도 못 봤어?
아,
자 소고기. 그래도 소고기가 제일 맛있네요.
미안해, 먹는데.
아니야.
중간중간에 고기만 먹으면 좀 그러니까 브로콜리 먹어줬고요.
이건 있는데 이거 또 저기 칼이야, 긴 칼.
고기. 제 얼굴이 가려집니다.
여기, 여기.
어디, 아, 아유. 너 먹어, 너 많이 먹어.
두 명이네?
그 게찐 거 먹어.
응. 배가 작은 게 탈이지 뭐. 먹을 건 많고.
그 게, 그러니까 먹을, 게도 먹어, 상다가.
음.
아, 스테이크 좋지. 스테이크. 자, 막내 동생이 게를 먹고 있습니다. 게 먹방 보시고 있어요.
<laughs> 어, 상당히 딱 먹으니까 또 한 명 또 들어왔네. 내가 하고 있으면 안 들어오고 상당히 다른, 다른 사람을 보여줘야 들어오네. 자, 아빠도 개먹방.
음.
잘생기셨죠? 자, 곱슬머리는 아, 아빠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결혼식장 가서 스테이크를 다섯 그릇 먹었다고? 이야, 대단하다 예진아. 건강해라. 그 강아지 개가 아니라 기역 어이 그 바다 게, 개먹방. 자, 자, 고기 끝났어요? 소고기 더 고...
줄까? 도토리묵?
나 고기 끝난 거야?
어? 도토리묵.
부족해? 저기도 있어.
아니, 아니, 너가 더 먹었으면 저거 고, 고, 굳이.
일단 먹어보고.
상대랑 나랑은 이제 더 크게 많이 아니니까.
그럼 먹어 이제.
나 아까 오뎅 먹었어.
나도 아까 저녁도 오뎅 먹어가지고.
아, 너무 맛있어. 음, 아. 고기님이 살해당하셨습니다. 역시 예진이 멘트가 아주 찰져.
이거 어떻게 열어야지? 나 좀 이거 좀
고기를 내 입속에 넣는데 예진이가 고기님이 살해당하셨대.
열었어.
예진아, 열 명 내긴 그른 것 같아. 그른 것 같아.
아. 아니, 국수 먹고 싶으면 말해. 국수도 있으니까.
아유, 아니야. 아유,
아빠 국수 좋아하시잖아요.
아유, 배불러. 지금 먹은 게 이게 몇 가지 먹었는데. 아,
밥, 밥 조금씩 먹어.
그래도 아까 최고 여섯 명까지가 최고였어. 여섯 명.
밥 조금씩 먹어. 어, 상덕아, 밥 좀 먹어.
어, 한 명 됐어.
나눠 먹게 상관이야.
응.
그래.
내 얼굴 보여주면 사람들이 나가네. 얼굴 보여주면 안 되겠다. 자,
<laughs> 당신도 좀 먹어.
나 밥 먹어.
어, 밥도 나왔습니다.
난 불고기랑 비벼 먹어.
한국인은 밥이죠, 밥.
아, 아, 진짜 실컷 먹, 진짜 실컷 먹는다, 그지?
어, 쌈장이 멀리 있어. 어. 네.
아,
자, 자,
상준 아빠 이거 밥 좀, 좀 가져가야 돼.
응. 그렇게 또 얘 또 <laughs> 참나는구나.
이거 반은 가져가야 돼, 상준이.
알았어. 응.
이거.
지난번에도 내가 가- 밥 가져가가지고 먹었잖아. 그때 가뜩 있어갖고 밥.
어, 쌀이 누래지면 먹으면 안 돼?
상준이 상추라고?
응?
쌀이 누르스러지면 먹으면 안 돼?
예진아 고맙다. 재밌었어.
김치가 없네, 거기.
변해, 변했네.
그치?
네가 드립 쳐줘가지고 지금 세 명 됐다. 고맙다.
이렇게 됐어?
응.
자,
오래돼서 변한 거지.
나 근데 그, 그거 많이 먹었는데.
아니, 썩은 건 아니고 오래되니까 하얀 게 누렇게 되는 거지 뭐.
버려야 되네.
어, 다섯 명. 다섯 명 됐어. 상덕아, 리액션 빨리 맛있게 먹어줘.
저는 우리 딸 있잖아, 다시 가져가고.
잘생긴 키 백팔십 막내 동생 상덕이. 태어났을 때 갓난애기 때 귀밖에 없었다는 상덕이. 예진이는 와도 돼. 예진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 이 방에 있었으니까 와도 돼. 어, 예진아, 토스트 맛있게 먹고 와. 자,
뭐 데친 거하고 다 먹어.
음, 지금 먹고 있어. 개찐 것도.
예진아, 여기가 멀어. 걸어서 올리면 한 사십 분 와야 될걸?
김치가 없지? 그 가지나물도 먹어.
아, 김치가 없어요?
아니, 각, 내가, 아니, 내가 갖고 왔어, 또.
김치, 알타리, 알타리.
아, 그래도 이 상추 있으니까 상추 먹을게요.
알타리 줄까?
에? 아니요.
알타리. 잠깐만, 가지김치 이거 줄게.
아, 맛있네요, 소고기.
잠깐만 기다려봐.
상자 김치 줄까? 갖고 왔는데 김치 먹을래?
맛있게 먹어. 자, 엔딩샷 찍어야겠다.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겠다. 엄마, 약간 이 위치로 와주면 안 돼요?
어?
여기로? 일, 삼십 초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동치미 해주려고 그래.
네.
엄마 오라고?
어? 예.
왜?
아, 엔딩샷 우리 웃으면서 끝내게.
음, 그래?
<laughs>
응.
알았어. 얼른 끝내고 밥 먹어야지. 어?
음.
어떻게 해야 돼?
자. 아, 자, 엄마 좀 모여봐, 상덕아.
오,
아, 어?
모여봐.
아,
뭐야?
좀 모여봐, 모여봐.
<laughs> 아, 아,
음.
자, 다 같이 소고기 하면서 마무리하죠. 다 같이 소고기.
아.
소고기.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사진만 나오는 거잖아?
영상.
어디 걸로 넘어가는 거야?
음.
뭐야? 왜?
근데 먹방 그 지인들만 들어오는 거야?
예, 보통 유튜브 구독자들 많이 들어오죠. 예진아 고마워. 이따가 두 번째 라이브 한번 갈게요. 기타 연주 한번 갈게요.
어디?
실지.
응.